이천십칠 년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기존에 일 년에 한 사 회 진행했던 메이저 경매 횟수가 육 회로 늘어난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온라인 경매, 미술품 경매 저변 확대를 위해서 위클리 온라인 경매, 프리미엄 온라인 경매 회차를 좀 많이 증대를 시켰고요. 더불어 이제 고미술 시장, 저희가 이제 서울옥션을 따라잡기 위해서 <laughs> 고미술의 아주 다각적인 전략과 이제 투자를 좀 많이 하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였던 한 해로 기억이 됩니다.
서울옥션은 올 한 해 동안 국내뿐 아니라 어, 홍콩 등 해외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활동을 펼치고 있었어요.
네, 일단 이천십칠 년도 기존에 하던 대로 저희 메이저 경매에 힘을 쓰고, 그리고 각 지방에서 열리는 대구라던가 부산 지, 지방기획 경매에도 힘을 쏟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나라 작가들을 해외에 소개시킬 수 있는, 어, 홍콩 경매에도 집중적으로 그 투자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, 어, 케이옥션이 선지적 입장을 다지고 있는 온라인 경매 시장을 뚫기 위해서 <laughs> 별도의 법인을 설립하고 적극적인 역시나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.
온라인이 이제 미술품 시장 영역에서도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양사가 또 이천십칠 년 올 한 해 동안 온라인 쪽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과 또 노력을 기울인 만큼 성과도 많이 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케이옥션은 어떠셨어요?
어, 일단 수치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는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십칠 년에 약 일 점 오 배 가까운 성장세를 기록을 했고요. 어, 뭐 경매 회차뿐 아니라 경매에 이제 여러 가지 기획성을 더해서 경매 시장의 좀 저변 확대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했습니다.
상대적으로 이제 온라인 경매에 있어서는 저희 서울옥션이 케이옥션에 비해서 그 매출 실적이 좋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도에 서울옥션 블루라는 타이틀로 법인을 새로, 설, 새로 설립을 했고요. 온라인 전문 경매 회사로서 그 케이옥션의 온라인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<laughs> 적극적인 투자와 함께 매출에 굉장히 높은 신장을 이뤄냈는데요.
음, 네.
아직까지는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고요. 내년쯤에는 뒤집을 수 있지 않을까 <laughs> 기대하겠습니다.
더 분발하겠습니다. <laughs>
이쯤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기억할 만한 이벤트들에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어, 서울옥션의 경우 올 한 해 여러 가지 기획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 기록들이 나왔죠.
네, 홍콩 경매를 통해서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저평가되고 있었던 백남준이라던가 권진규, 고암 이응로와 같은 작품들을 소개를 했을 때 해외 컬러, 컬렉터들로 하여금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다는 부분에 대해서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기존의 고미술품에 있어서도 잘 다루지 않던 자수작품이라던가 민화작품 같은 것들에 대해서 가격 상승률을 이끌어냈다는 부분에서도 또 자평을 좋게 하고 있습니다.
그 홍콩 경매에서도 어, 기억할 만한 레코드가 나온 것 같은데요.
네, 여러분들 뭐 티비를 통해서 많이 접하셨겠지만 유명 셀럽이 구입을 한 백남준 작품이 또 이슈가 됐었었고요. 어, 기존에 없었던 레코드를 갱신을 하면서 백남준이란 작가를 다시 국내 시장에 자리매김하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어, 올 한 해 최고 낙찰가 기록은 케이옥션에서 가져가셨어요. 그 수화 김환기 작가의 작품이었는데요.
육십오억 오천만 원. 네, 저희 이천십칠 년 저희 사월 경매 출품이 됐었죠. 천구백칠십삼 년에 제작된 김환기의 전면 점화 작품 고요라는 작품이요. 육십오억 오천만 원에 이제 낙찰이 되면서 국내 경매 최고가를 탈환을 하고, 그다음에 작가 자체 최고가도 경신을 하게 된 기록을 세웠습니다. 그리고 김환기의 작품이 한 서른 점 정도 출품이 됐었는데 그중에 스물세 점이 팔리면서 김환기 작가의 이제 낙찰률이 약 육십, 칠십육 퍼센트를 넘는 기록을 세웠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이제 근현대 미술하면 김환기의 어떤 그런 활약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
skyA&C.